네, 오랜만에 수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의 증상은 모터가 탔다입니다. 너무나도 증상이 확고했는데요. 우리 소비자분께서 6시간 연속 사용해서 모터 타는 냄새가 났다고 하십니다. 그럴 때는 너무 확실한 증상이기 때문에 수리 또한 간단해요. 모터를 교체해주면 됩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타면 아마추어나 스테이터 둘 다 교체를 해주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어떤 공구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보시고 내가 필요한 공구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볼트 4개를 풀어주셔야 돼요. 5mm 육각 비트를 사용해 볼게요. 충전드릴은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디월트를 자주 사용하는데 HPT 제품 괜찮고요. 10.8V 제품도 괜찮습니다. 풀어볼게요. 볼트 4개를 풀어주시고 바로 이 헤드를 제거하는 것이 아닌 이 카본 캡 2개가 있거든요. 앞뒤로 이 카본을 먼저 제거해 줄게요. 카본 캡은 일반 일자 드라이버로 제거해 주셔도 충분히 잘 벗겨집니다. 그리고 카본도 제거할게요. 그리고 손잡이도 제거할게요. 손잡이를 제거해주는 이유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전선이 고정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전선 두 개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빨간색과 검은색이요. 뒤집어 주신 이후에 이 대가리를 빼내셔야 돼요. 롱 노즈 두 개나 일자 드라이버 긴 거 두 개를 활용해서 여기 보시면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 하나를 넣어주시고 반대쪽 홈에도 하나를 넣어주시고 아래로 밀어서 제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빠지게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잘 갖고 계세요. 스프링이 껴있는데 분실하면 안됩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 회전자는 큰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고정자만 탔다는 건데요. 고정자만 일단 교체해보고 다시 조립을 해볼게요. 고정자 내부에는 철 캡이 있는데요. 두 손으로 간단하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 안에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와 이 안쪽에 하나가 있는데요. 이 두 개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한 드라이버 비트 한 110 정도면 될 것 같은데 110짜리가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서는 영상으로는 안 보일 거예요. 이 안쪽에 보면은 터미널 단자같이 생긴 게 두 개가 카본에 껴있거든요. 이 두 개를 반대쪽에서 빼줄게요. 여기서 빼줍니다. 이 뚜껑을 두 개 열어주시고 아까 사용했던 long nose plier를 이용해서 이쪽에 하나, 반대쪽에 하나 제거해줍니다. 일단 눈으로 보기에는 스테이터가 탔는데 확실히 탔습니다. 확실히 탔으니 스테이터를 제거해 줄게요. 그리고 저는 용접봉을 두 개 가져왔는데요. 한쪽 이제 물리는 지점이 얇죠. 이거를 볼트 구멍에 넣어주고 반대쪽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망치로 때려줄게요. 이렇게 대놓고 망치로 때려볼게요. 쇠망치로 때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쇠망치로 때리게 되면 또 빠지네요. 쇠망치로 때리게 되면 이 하우징이 망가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우레탄 망치같이 이 쇠보다 약한 망치로 때려주고 있습니다. 와, 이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바싹 탔어요. 이 내부도 탄 흔적이 막 보입니다. 확실하게 이게 타면은 좀 보기 편할 텐데, 여기 보시면 이 끈이 끊어졌죠? 열을 많이 받으면 이 끈이 끊어지면서 제품이 타게 됩니다. 그리고 손으로 눌러보면 네, 과자 냄새, 아스락아스락 이런 소리가 이제 열이 받거나 타면은 나는 소리 중에 하나예요. 일단 스테이터부터 교체해 주도록 할게요. 고정자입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터는 이런 단자 타입이 있고 제가 갖고 있는 코일 타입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단자 타입으로 없고 코일 타입으로 있으니 이 코일 타입을 단자 타입으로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잘 되었으면 스테이터를 꽂아줄게요. 이 부분이 많은 분들이 어려워할 수가 있는데 아까 사용했던 이 용접봉 두 개 있죠? 용접봉 두 개를 활용하는 겁니다. 위에서 아래로 꽂을 텐데요. 위에서 아래로 이 스테이터 단자 두 개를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바닥에 전선이 꽂히지 않게, 혹시 찝히지 않게 잘 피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해야 될 점, 우리가 전선이 어디로 나와야 될까요? 스위치 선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나와야겠네요. 넣어볼게요.
쿵쿵 쳐주면서 손가락으로 밀어주시면 끝까지 들어가요. 끝까지 들어가면 그때 볼트 두 개를 조여주셔야겠죠? 자, 고정을 시켜주신 이후에 아까 그 철캡 있죠? 이놈을 다시 끼워줄 거예요. 모든 게 다 자리가 있기 때문에 조립하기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이 베어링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베어링이 전 지금 굉장히 새 거인 상태처럼 잘 돌아가는데 이 하단 베어링은 6200VV입니다. 그리고 위에도 베어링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잃어버리지 말라고 했던 부품 있죠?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은 절단석을 교체할 때 사용하는 제품으로 항상 볼트 구멍 사이에 이상한 곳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제 끼워줘 볼게요. 자, 이제 작동해 볼게요. 작동했을 때 소리가 부르르 소리가 안 나거나 연기가 나면은 이게 회전자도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고치는 것보다 버리는 게 낫습니다. 요즘 워낙 단가가 저렴해져서. 네, 회전자도 나간 상태네요. 고정자와 회전자가 다 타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건데요. 이럴 때는 원래 저 같은 경우는 폐기를 요청을 드려요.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려야겠죠. 회전자 교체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보니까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 본드 자국이 전부 다 부서졌어요. 이게 아마추어를 보호하고 있던 본드 자국들이 다 제거가 됐는데, 야, 이거 그냥 한번 할 때 한 번에 교체해 줄걸. 아무래도 기계 자체는 새 상품이다 보니 그냥 한 번에 교체해 줄 걸 그랬습니다. 자, 이제 아마추어와 이 헤드를 분리해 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전용 프레스가 있어서 뺄 수 있거든요. 근데 일반 소비자분들은 없죠. 그래서 일반 소비자분들을 위한 맞춤 서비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빼야 돼요. 어이? 얘가 같이 빠져야 되는데 안 빠졌네. 이게 원래 같이 빠지거든요. 왜 안 빠지지? 바이스에 물려서 한번 제거해 볼게요. 이런 바이스들은 하나씩 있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빠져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 위에 보면 기어가 살짝 보이거든요. 이 기어에 이런 거 육각 비트 같은 걸 두고 기어를 살짝 물려놓고 때려볼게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안 빠져? 안 빠져. 좀 빠진 것 같고, 조금씩 빠지네요. 벽돌이 있으면 조금 더 작업이 편하실 것 같아요. 제 기준에. 위에서 아래로 퉁 빠졌다. 자, 뺐습니다. 이제 베어링 풀러를 이용해 이 베어링을 풀어줄게요. 베어링이 너무나도 멀쩡해서 그냥 버리기 아깝거든요. 그래야 수리비도 조금 덜 나오고. 자, 이 아마추어는 버려줄게요. 회전자를 준비하시면 회전자에는 베어링이 끼워져 있지 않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베어링을 다시 사용해 볼게요. 분명히 이전 회전자에도 이런 링이 있을 거예요. 이 링을 여기서 빼서 끼워주고 베어링을 끼워줘야 됩니다. 베어링 끼는 방법은 간단해요. 구멍에 맞춰 두시고 망치로, 이것도 우레탄 망치로 톡톡톡톡 치시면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까 전에 뺀 곳에 넣어야 되는데 넣기 전에 구리스 한번 발라줄게요. 구리스를 발라주시고 넣어야 되는데 넣기 전에 이전에 뺐던 부속을 다시 끼워줘야겠죠. 베어링 구멍에 맞춰서 쏙, 그리고 커버도 끼워줍니다. 동일하게 우레탄 망치로 톡톡톡 치면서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아마추어를 끼워야겠죠. 아마추어를 끼워서 동일하게 톡톡톡. 사실 이 순서가 정답이 아니에요. 아마추어 먼저 놓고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자유고 여기서 빼먹은 게 있네요. 이 L자, 날을 고정해주는 부속을 끼워줘야 돼요. 이 스프링 분실하면 진짜 곤란합니다. 이 화살표 모양이 있는데 화살표 모양이 위치해 주시고 다시 톡톡톡.
네, 다 됐습니다. 다소 좀 지저분한 환경에서 수리를 해봤는데요. 고정자, 회전자 다 교체해줬죠. 이번에 안되면 전선 문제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10만원 중반대 제품을 10만원이 아무래도 부속비가 있기 때문에 공임까지 하면은 제품의 거의 절반 가격이 수리비로 나오겠지만, 셀프로 하신다면 그래도 한 5만원에서 6만원이면 고정자, 회전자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수! 빠!